나는 도전하는 기업인이다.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화이팅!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틱톡커 맞죠?
아, 네, 맞습니다.
어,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틱톡 시작하고 일 년 만에 일억을 넘게 번 스물다섯 살 양지혁입니다.
인터뷰 가능하세요? 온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운영하고 있죠?
어, 저는 다양한 틱톡 크리에이터와 인플루언서들을 이제 저희 회사에서 지원과 교육으로 육성하고 이제 글로벌 시장 진출을 노리는 브랜드와 다양한 기업들의 광고를 같이 받으면서 회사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또 본인의 크리에이터적인 그런 끼와 재능을 방출하면서 이제 저와 함께 즐거운 크리에이터, 인플루언서로 성장해 나가게 만드는 게 저희 꿈입니다. 군호 씨, 지한 씨, 네, 뭐 경현 씨.
네. 지한 씨. 자, 군호 씨는 어떤?
군호 씨는 헬스 인플루언서 겸 여행 크리에이터입니다. 지한 씨도 헬스 인플루언서 겸 여행 크리에이터. 경현 씨는 라이브 방송을 아주 잘하는 친구예요.
자, 이분들을 통해서 나는 기업인이다와 함께 또 콜라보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물론이죠.
그럼 기업인 여러분께 한번 응원의 메시지 한다면?
나는 도전하는 기업인이다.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화이팅!